토착한 아름다움, 세밀한 신의 창조물 그림이요.
어,
나 좀 보여줄래요?
제 그림을요?
네.
아, 네, 당연하죠. 얼마든지요.
가세요.
네?
옆으로.
아,
더. 잘했어요.
짜잔.
와.
아, 여기는요, 그 분수대예요. 주말이 되면 장이 열리는데 여기 진짜 재밌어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긴 칼라브리아 바다예요. 제 고향이랑 진짜 가까워요.
이게 파도라는 거군요. 혹시 바다를 그리다가 인어 만난 적 있어요?
인어요? 난 아름다움을 찾아 헤맸어요. 이 넓은 도시를 헤매는 잘못 떨어진 모래알 같았죠. 그러다 당신의 정원 본 거죠. 자, 다음은 우리 춤출까요?
다음에요. 신기하다. 춤인가? 신기하다.
아직 시작 안 했어요.
아, 네. 내일도 그림을 그려줄래요? 뭔가 따뜻한 세상이 느껴져요.
있잖아요. 제 그림이 필요하다고 말해준 사람은 당신이 처음이에요.
아, 네. 저는 필요해요.
고마워요. 우리 또 봐요.
몰랐던 세상이 닿을 듯이 가까워 고요하던 내 세상에 웃음소리 가득해. 믿을 수 없어 당신의 세상 내 앞에 있어. 지금 여기.
오늘의 그림이에요.
어? 로사! 이 아이의 이름은 로사예요. 달콤한 향이 나는 것 같지만 점점 사양 같아져요. 로사는 3년 전에 태어났고 이름은 제가 지었어요.
무슨 꼭 사람 이름 같네요.
네, 이 아이들 전부 제 동생들이니까요.
찾아 헤맨 세상이 이렇게나 가까워. 반복되던 내 하루가 눈부시게 새로워. 믿을 수 없어 당신의 세상 내 앞에 있어.
지금 나 살아있는 것 같아. 내 안에 환영 현실이 들려 바로 내 앞에 있어.
이 순간 여기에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살아있어.
그동안 어쩌면 나는 시들었어.
어쩌면 나는 혼자였나 봐.
저 멀리에서
내게 다가와 날 깨워준 거죠.
내게 물을 날 비춰준
날 기다려준 당신의 세상. 지금 나 선명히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이 순간
마음이 숨을 쉬네.
이 순간 가득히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이 순간 난 여기에 살아있어.